한국어 능력시험 읽기. 일 번. 저는 김수미입니다. 제 친구는 성민호입니다. 이 번. 오늘은 동생의 졸업식입니다. 저는 동생에게 화장품을 줄 겁니다. 삼 번. 저는 아침에 축구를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농구를 합니다. 사 번. 이 음식은 맛있어요. 오 번. 비행기를 탑니다. 공항에 갑니다. 육 번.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한테서 선물로 꽃을 받았습니다. 칠 번. 옷이 예쁘지만 작습니다. 그래서 옷을 바꾸었습니다. 팔 번. 이번 주 토요일이 제 생일이에요. 꼭 오세요. 구 번. 너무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아픕니다. 좀 앉고 싶습니다. 다음을 읽고 맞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다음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십삼 번. 저는 어제 극장에 갔습니다. 영화를 보고 극장 앞에서 언니를 만났습니다. 같이 저녁을 먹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십사 번. 저는 내일 친구들과 부산에 갈 겁니다. 부산에 가서 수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백화점에 가서 수영복을 샀습니다.
십오 번. 저희 수영장에서는 이번 추석 연휴에도 문을 엽니다. 이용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평소와 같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다음을 읽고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십육 번. 저는 요즘 자주 약속을 잊어버립니다. 오늘도 친구와 한 점심 약속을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일은 수첩에 적으려고 합니다. 십칠 번. 저는 매운 음식을 자주 먹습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오늘도 친구와 같이 매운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 십팔 번. 저는 노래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노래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학원에 갑니다. 이제 노래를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우리 동네에서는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나눔 시장이 열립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팔거나 서로 바꾸어 가기도 합니다. 또한 이곳은 사람들이 물건을 팔고 번 돈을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스스로 나눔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저는 일요일마다 외국인 친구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한국어 실력이 조금씩 느는 것을 볼 때마다 정말 기쁩니다.
저는 이 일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어 선생님이 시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외국에 나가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싶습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오늘은 친구 민호의 생일입니다. 저녁 여섯 시에 시내에서 친구들끼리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네 시 반입니다. 약속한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나 남았습니다. 약속 장소까지 여기에서 버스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시 반쯤 여기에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여러분은 백화점에 가면 보통 몇 시간이나 쇼핑을 하십니까? 본인의 생각보다 오래 하지는 않습니까? 백화점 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시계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보통 백화점에서는 손님들이 시간을 잊어버리고 오래 쇼핑하게 시계를 걸지 않습니다. 손님들은 생각보다 더 많은 시간을 쇼핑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을 순서대로 맞게 나열한 것을 고르십시오. 이십칠 번. 가. 저는 태권도를 아주 좋아합니다. 나. 그리고 모든 일에 자신감도 없었습니다. 다. 태권도를 배우기 전에는 건강이 안 좋았습니다. 라. 그런데 태권도를 배운 후에는 건강해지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이십팔 번. 가. 그런데 가끔 커피를 쏟아서 당황스럽습니다. 이때 커피 얼룩을 없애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다. 저는 회색은 좋아해서 여름에 회색 옷을 자주 입습니다. 라. 얼룩에 탄산수를 조금 붓고 마른 수건으로 가볍게 두드리면 됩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무더운 여름에 감기로 병원을 찾는 회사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실의 안과 밖의 온도 차이가 크기 때문이다. 특히 사무실처럼 함께 쓰는 곳에서는 앉은 자리에 따라 감기에 걸리는 쉽습니다. 따라서 이름에도 감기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사무실의 안과 밖의 온도 차이를 오, 육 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한 시간을 든 후 삼십 분 정도 정기식이고 자주 창문을 열어 사무실 안에 공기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한국에서는 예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할 때는 나이 많은 어린이 먼저 수저를 듭니다. 이런 후에 나머지는 사람들이 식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이 많은 어린이 식사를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면 안 됩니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민호 씨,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지난 육 개월은 제게 잊지 못할 시간이었습니다. 바쁜데 주말마다 한국의 이것저것을 구경시켜 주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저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민호 씨가 있어서 한국 생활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기회가 되면 다시 오고 싶습니다.
고향에 돌아가서도 민호 씨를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민호 씨와 계속 연락하고 싶습니다. 민호 씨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최근 탈모로 고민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보통 머리카락은 빠지면 다시 자랍니다. 그런데 다시 빠지는 것이 더 많으면 탈모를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는 그 원인이 다양합니다. 아버지가 탈모면 아들이 탈모일 수 있고 심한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습관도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탈모에 좋은 음식으로는 당근이 있습니다. 당근은 머리카락의 뿌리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우리 아버지는 등산을 아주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주말마다 등산을 하십니다. 지난 주말에는 아버지와 함께 집 근처에 있는 북한산에 갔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등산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평소 저는 산에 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산에 가니까 공기도 맑고 아버지와 많은 이야기도 해서 좋았습니다. 특히 정상에 올라갔을 때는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저는 어렸을 때 방학이 되면 형과 같이 시골에 계신 할머니께 갔습니다.
우리는 할머니께서 만들어 주신 맛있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곳 아이들과 친해져서 함께 냇가에서 수영도 하고 물고기도 잡았습니다. 지금 저는 대학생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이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의 음식도 먹고 싶고 그때 함께 논 아이들도 보고 싶습니다.